오늘 하나님 말씀은 창세기 4장 3절에서 7절 제가 대표로 읽겠습니다. 세월이 지난 후에 가인은 땅의 소산으로 제물을 삼아 여호와께 드렸고 아벨은 자기도 양의 첫 새끼와 그 기름으로 드렸더니 여호와께서 아벨과 그의 제물은 받으셨으나 가인과 그의 제물은 받지 아니하신지라. 가인이 몹시 분하여 안색이 변하니 여호와께서 가인에게 이르시되 네가 분하여 함은 어찌 됨이며 안식이 변함은 어찌 됨이냐. 네가 선을 행하면 어찌 낯을 들지 못하겠느냐. 선을 행하지 아니하면 죄가 문에 엎드려 있느니라. 죄가 너를 원하나 너는 죄를 다스릴지니라.
아멘.
아멘. 자, 우리 창세기 계속 설교를 이어가고 있어요. 지난주 설교는 어떤 내용이냐면은 여러분이 아시는 것처럼 가인과 아벨이 있습니다. 그런데 가인은 농사를 지었다라고 성경은 기록이 돼 있고 아벨은 양을 치는 자다라고 기록이 돼 있었는데 육식, 즉 양을 잡아서 우리가 먹는 것은 노아 시대 이후 허락이 됐기 때문에 이 당시는 다 채식을 했을 때예요. 다 곡식을 먹고 야채를 먹을 때입니다. 그러니까 아벨이 양을 치는 자라는 것은 먹을 생각으로 양을 키운 게 아니라는 거죠. 제사 드리고 예배 드릴 목적으로 양을 키우는 거니까 사실 아벨이 양 치는 자다라고 말하는 것은 단순히 목축업을 했다는 게 아니고 아벨은 예배 드리라고 인생을 쏟아 부었다라는 뜻으로 해석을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러면 가인은 어떻게 된 거냐? 가인은 예배에 자기 삶을 쏟지를 않은 거죠. 평생 먹고 사는 문제. 그때는 무조건 농사 짓는 거로 먹을 때니까 먹고 사는 것에 자신의 인생을 쏟아 부은 사람, 예배를 소홀히 한 사람, 그렇게 나눠서 지난주에 설명을 드렸고 오늘은 이제 그 다음 구절입니다. 자, 오늘 딱 보시면요. 3절 세월이 지난 후에 가인은 땅의 소산으로 제물을 삼아 여호와께 드렸고 아벨은 자기도 양의 첫 새끼와 그 기름으로 드렸으니 여호와께서 아벨과 그의 제물은 받으셨으나 가인과 그의 제물은 받지 아니하신지라. 자, 여기까지 이제 설명을 쫙 드릴게요. 자, 드디어 소산이 나왔습니다. 소산이 나오는데 가인은 농사를 열심히 지어서 사실 농사를 지는 목적은 자기를 위한 거죠. 먹어야 되니까. 이것을 우리에게 적용시켜 보면은 우리가 사실은 주부일 수도 있고 직장인일 수도 있는데 우리 삶의 현장을 잘 가꾸어야 되지만 우리 마음은 항상 예배를 사모해야 되는데 가인은 예배를 위한 삶, 예배를 사모하는 삶이 아니고 무조건 내 눈앞에 보이는 이익만 쫓아가는 삶을 살았다는 거죠. 그래서 어떤 결과가 나왔습니다. 어떤 결과가 나온 게 뭐냐면은 땅의 소산이에요. 3절에 보니까 세월이 지나면은 결과가 나옵니다. 아멘.
그러니까 뭐가 나왔냐? 가인에게는 땅의 소산이 나왔습니다. 즉 먹고 살 곡식이 나왔다라는 거죠. 그래서 가인은 그 땅의 소산으로 곡식으로 제물을 삼아 여호와께 드렸어요. 자, 그러면은 이게 잘못된 거냐? 잘못된 건 아닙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에게 보여주신 예배 드리는 방법은 양을 잡는 거였어요. 짐승을 잡는 거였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예배를 보여주신 거죠. 어떤 건지. 어떻게 보여주셨냐면은 인간의 모든 죄를 이 앞에 있는 짐승에게 기도할 때 그 죄가 이 짐승에게 전가가 됩니다. 그러면은 그 짐승을 딱 잡는 순간 죄가 사라진다는 거예요. 또한 죄의 형벌도 사라진다는 거예요. 이것을 하나님께서 보여주셨어요. 그러면은 오늘 3절에 보니까 땅의 소산인 곡식으로 제물을 삼아 여호와께 드린 게 잘못된 거냐? 결과적으로 잘못된 건 아닙니다. 왜냐면은 이 하나님이 주신 제사가 구약 성경에 보면은 하나님께서 직접 또 한번 계시를 크게 하시는데 그때 곡식을 가지고 제사를 드리는 것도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한 가지 방법으로 주셨습니다. 이것을요, 소제라고 그래요. 소제. 소제는 곡식을 가지고 확 태워가지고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간단히 말씀드리면은 가인도 예배를 드리긴 드렸는데 소제를 드렸다는 거죠. 곡식을 가지고 확 태워가지고 예배를 드렸다는 겁니다. 자, 그런데 이게 왜 잘못되었냐면은 우리 구약의 하나님께서 사람들에게 예배 드리는 방법을 알려주실 때 기본적으로는 아까 말씀드린 짐승을 잡는 거예요. 그래서 바로 그 순전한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라는 거죠. 결과적으로는. 그러면은 소제는 어떤 경우에 허락을 하셨냐면은 양 한 마리 잡으려니까 소 한 마리 잡으려니까 여러분 우리 주일 예배 여러분들이 참 이 비 가운데 이렇게 오셔서 예배 드리는 거 너무나 귀합니다. 이거 정말 하나님 앞에 아주 아주 귀하고 칭찬받을 일이라고 저는 분명히 생각을 합니다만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 주일 예배 때 양 한 마리를 잡아야 됩니다. 여기서 한 사람 앞에 한 마리 혹은 소 한 마리. 여러분 평생 소 한 마리 잡아보셨어요? 소 한 마리 잡기 얼마나 어렵습니까? 소 한 마리 제가 잘은 모르지만 몇백만 원 가지고도 소 한 마리 못 살걸요? 큰 소? 양도 비싸겠죠, 그렇죠? 그리고 생각해 보십시오. 이 소를 한 마리 끌고 오려면요, 흠없는 소, 흠없는 양을 하나님께 제물로 바칠 수 있거든요. 흠이라는 게 뭐냐면요, 상처 하나 있으면 안 됩니다. 상처 하나. 상처 하나 있으면 안 되니까 이게요 얼마나 어려운 건지 모릅니다. 아니 여러분, 양하고 소가 들에서 막 뛰어노는 동물인데 어릴 때 어디 딱 비어가지고 상처가 하나 있단 말이에요. 우리 인간도 아무리 애를 곱게 키워도 상처 하나 없이 어떻게 키웁니까 우리가. 그런데 하여튼 상처 하나 있으면은 하나님 앞에 제물이 안 됩니다.
그러니까요, 야, 이게 양 한 마리, 소 한 마리, 흠없는 어린 양, 흠없는 소를 딱 잡아가지고 하나님 앞에 주일마다 우리가 여기 데리고 와가지고 이거를 잡아가지고요, 기름대로 태우고 내장대로 태우고 소를 태우고 양을 태운다는 게 보통 일이 아닙니다. 일단 문제가 뭐냐면요, 정말 돈이라고 그러죠. 돈이 어마어마하게 입니다. 왜? 소 한 마리 구하기도 힘든데 흠없는 소를 무슨 돈으로 구합니까? 무슨 돈으로? 양 한 마리도 비싼데, 아, 여러분 흑염소 한 그릇 잡숴봐. 얼마야? 흑염소 드셔보셨어? 얼마야 그게? 근데 한 그릇이 아니고 한 마리를 잡는데 그것도 흠 없으면 안 됩니다. 그러면 이 흠 없는 거를 찾으려고 이게 뭘로 찾습니까? 다 돈이 들어가는 거예요, 돈이. 그렇게 해가지고 매주 이거를 가지고 와서 예배를 드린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그러니까 사실요, 예배 드리는 게 간단하지가 않은 거예요, 사실은. 비록 지금은 그렇게 안 합니다. 왜? 신약시대로 넘어오면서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가 단 한 번 십자가에서 매달려 주시는 순전한 어린 양으로 자신을 드렸기 때문에 이제는 신약시대는 그렇게 안 하는 거예요. 하지만 구약시대는요, 그렇게 예배를 드렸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흠없는 양, 흠없는 소, 그거를 막 데리고 가가지고 잡아가지고 막 예배를 드렸는데요. 그렇게 예배를 드린 이스라엘 민족들이 타락을 했다는 게 놀라운 사실입니다. 다시 중요한 얘기예요. 그렇게 정성껏 예배를 드렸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러분 성경 보세요. 이스라엘 사람들 얼마나 그냥 어리석습니까? 우리가 볼 때는. 그렇죠? 그런데 우리가 이스라엘 사람들 그 당시 예배만큼 드리고 있나요? 솔직히. 그런데 소제는 왜 드렸느냐? 하나님께 그걸 왜 주셨느냐? 정말 경제적으로 어려운 사람들 있잖아요. 소 한 마리 못 잡고 양 한 마리 못 잡고, 소 한 마리가 아니라 평생 소고기 한 번 못 먹는 사람도 있습니다. 여러분 옛날에 우리 생각해 보십시오. 조선시대 때 고기 한 번 먹어봤겠냐고요, 일반 농민들이. 그렇죠? 그런 사람들이 내 입에 고기 한 번 못 넣어보는데 1년에 한 번 무슨 수로 소 한 마리 양 한 마리 잡습니까? 이렇게 경제적으로 어려운 사람들한테는 하나님께서요, 하나님이 잔인한 하나님이 아니세요. 인간을 사랑하시고 어떻게든지 죄사함을 받게 하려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런 분들에 한해서 소제, 즉 곡식을 한 줌을 확 태우는 것도 받으셨어요. 죄사함으로. 그런데 구약의 소제의 전제 조건이 뭐냐면 소제는 단독 예배, 단독 제사가 안 됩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어렵다고 해가지고 곡식 하나만 이렇게 한 줌이야 구할 수 있잖아요. 어떻게? 그래가지고 성전에 와가지고 확 태우고 예배 드리면은 단독적으로는 안 되고 어떻게 돼야 되냐. 번제, 즉 방금 말씀드린 소 한 마리, 양 한 마리를 확 잡았잖아요. 그렇죠? 그때 내가 그 사람이랑 끼어서 같이 들어갑니다. 끼어서. 끼어서.
끼어서 같이 들어가서 나는 상징적으로 이거를 태우는 거예요. 이거를 곡식을 같이 들어가서 이거를 하나님께 허락하셨어요. 왜? 우리를 사랑하시니까. 우리를 사랑하시니까. 우리를 사랑하시니까. 자, 그래도 여러분 이 소제를 드릴 때도 마음만큼은 어떻겠습니까? 야, 내가 진짜 거룩한 여호와 하나님께 내 죄 사함을 받아야 되는데 내가 바로 저 양을 잡아야 되고 내가 바로 저 소를 잡아야 되는데 진짜 내가 너무 없어서 이거라도 내가 태워야 됩니다. 아버지, 내가 정말 부스러기 은혜라도 저는 받고 살아야겠습니다. 아, 예수님, 저를 제발 구원하여 주옵소서. 이런 심정으로 이 소제를 들고 갔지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아이고 하나님 이것도 받으신다며요? 그냥 턱 가가지고 퍽 태우고 이게 아니었다는 거예요, 절대. 자, 그런데 오늘 3절을 보니까 세월이 지난 후에 가인은 땅의 소산으로 제물을 삼아 여호와께 드렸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세월이 지난 다음에 우리 인생의 결과가 나오는데 가인에게 남은 것은 양이 없었다는 거죠. 무슨 말입니까? 그 인생을 10년, 20년 성도로서 살아보니까 그 신앙의 세월이 지난 다음에 그 인생을 펼쳐보니까 주님께 드리려고 예비한 게 그 인생에 없었다는 겁니다. 내 삶을 하나님께 확 한번 드려볼 만한 게 있어야 되는데 하나님이 한번 찾으셔도 가인의 삶 속에서는 양 한 마리가 준비가 안 된 거예요, 이 사람이. 양 한 마리가. 여러분, 목사로서 30년 목회를 해도요, 하나님께서 그 인생을 다 펼쳐봤을 때 예배드릴, 내 삶의 예배를 드릴 신령과 진정으로 내가 준비한 양 한 마리 없을 수도 있다는 겁니다. 오늘 본문을 보니까. 하여튼 저부터도 이 양을 준비해야 된다라고 그런 뜨거운 심정으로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떡합니까? 결국에 내 손에 남은 것은 곡식밖에 없습니다. 가인은. 그래가지고 곡식을 태우는 겁니다. 한 줌을 탁 태우는 거예요. 4절에 보니까 아벨은 자기도 양의 첫 새끼와 그 기름으로 드렸다. 이거는 뭐냐면 순전한 어린 양을 준비해서 하나님께 내 인생을 바쳤다는 겁니다. 주님, 내 인생을 통해서 내가 준비한 하나님의 양의 첫 새끼와 그 기름을 드립니다. 이런 심정 나갔다는 거예요. 여러분, 저한테도 제가 물어보고 여러분한테도 물어볼게요. 여러분 여기까지 오실 때까지, 그렇죠? 여러분 인생에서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 10년, 20년, 30년, 어떤 분들은 1년 신앙생활 할 수도 있겠습니다만 이 시간 지금 하나님 앞에 우리가 나왔단 말이에요. 저나 여러분 똑같습니다. 다를 거 없어요. 나왔습니다. 우리가 십자가 앞에 나왔단 말이에요. 여러분 손에 들려진 양이 있어요?
양이 있어요? 주님, 보세요. 내가 이 일을 위해서 내가 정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이 일을 내가 했습니다. 나를 위해서가 아니고 진짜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한 이 열매가 있습니다. 이 양을 받아 주옵소서. 내 손에 양 한 마리 들려져 있냐는 거죠. 이게 없으면 어떻게 되는 겁니까? 3절에 보니까 세월이 지난 뒤에 하나님께서 계수해 보시니까 내 인생에 양 한 마리 없이 곡식만 가득하네. 이 곡식 가지고는 단독 예배도 못 드리는 거야, 이거는. 하나님 쓰지를 못하는 건데. 하나님 쓰지를 못하는 건데. 그런데 4절에 보시면요. 여호와께서 아벨과 그의 제물은 받으셨으나, 하나님께서 이 양만 제물로 받으시는 게 아니라 양을 가지고 온 아벨도 받으십니다. 이것을 뭐라고 지금 이 신약 성경에서 여러분께 설명을 드릴 수 있냐면은 이런 거예요. 내가 예배를 성공하잖아요. 예배가 받으실 만하게 내가 딱 드리잖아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나도 받아버립니다. 나도. 예배만 받으시는 게 아니고 아벨과 그의 제물을 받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예배를요 성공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5절에 보니까 가인과 그의 제물은 받지 아니하신지라 라고 돼 있어요. 가인이 드린 제물만 받지 않으시는 게 아니고 가인도 안 받아버리십니다. 하나님께서. 그러니까 예배 실패하면은 하나님께서 그 인생도 안 받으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내 인생을 받아주셔야지만 내 인생을 책임져 주신 줄로 믿으시기 바래요. 여러분 제발 제발. 어? 내 힘으로 내 인생 무슨 수로 삽니까? 주님이 나를 받아주시고 나를 보살펴 주셔야 내가 살아날 줄로 믿습니다. 그러려면 어떡합니까? 오늘 말씀을 보니까 예배를요 하나님께서 받으실 만하게 딱 드리면 예배만 받는 게 아니고 그 사람도 받아버립니다. 그런데 무서운 말이 그 뒤에 있는 거예요. 5절에 보니까 가인과 그의 제물은 받지 아니하시니라. 야, 하나님께서 받지 아니하는 예배도 있고 받지 아니하는 사람도 있네. 내가 드린 예배가 하나님 마음에 팍 감동이 안 되시면은 나도 안 받아버리시는구나. 그리고 하나님께서 안 받아버리면 누가 받아? 한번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이 안 받는 인생은 누가 확 받아버리겠어요? 그게요 7절에 나옵니다. 내가 선을 행하면 어찌 낯을 들지 못하겠느냐. 선을 행하지 아니하면 죄가 문에 엎드려 있느니라. 죄가 너를 원하나 너는 죄를 다스릴지니라. 자, 7절 다시 한번 제가 읽어드려봅니다. 한번 잘 들어보세요. 내가 선을 행하면 어찌 낯을 들지 못하겠느냐. 여기 7절의 선이 뭐냐? 선한 행동을 말하는 게 아니고 3, 4, 5, 6 다음에 7절이거든요. 7절의 선은 무엇을 뜻하는 거냐면요. 예배를 뜻합니다. 예배 성공하는 거. 응?
어려운 사람 돕고 구제하고 이거를 말하는 선이 아닙니다. 이 7절의 선은 창세기 4장 7절의 선은 그게 아니고 선행이 아니고 3, 4, 5, 6 다음에 7이거든요. 여기서 선은 3, 4, 5, 6에 나온 예배를 뜻해요. 예배, 제사를 뜻합니다. 즉 내가 선을 행하면, 이건 무슨 말이냐면요. 너 가인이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를 드리면 이런 뜻이에요. 7절 후반에 이렇게 돼 있죠. 선을 행하지 아니하면 죄가 문에 엎드려 있느니라. 죄가 너를 원한다라고 돼 있습니다. 무엇이냐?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가인아, 네가 정말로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를 확 하나님의 마음에 합할 정도로 드리지 아니하면, 7절 중반부터 이렇게 돼 있네요. 벌써 죄가 문에 엎드려 있다는 겁니다. 이 죄가 뭡니까? 사탄입니다. 사탄. 가인의 아버지 아담과 하와를 낙원에서 에덴 동산에서 그냥 그 실패하게 만든, 인생 실패하게 만들고 그 영적인 축복에서 멀어지게 만든 그 악한 영이 너희 아버지한테만 역사하는 게 아니다. 벌써 네가 예배 실패하면은 마귀 사탄이 너의 가정을 그렇게 괴롭혔던 그 마귀 사탄이 벌써 문에 엎드려져 있어. 엎드려져 있어. 이 엎드려 있다는 게 종이 엎드리는 것처럼 엎드리는 게 아니고 이 원문을 보면요. 사자가 사냥감을 잡으려고 수풀 속에 웅크리고 있는 거 있잖아요. 딱 출발하려고. 그 단어입니다. 그 단어. 벌써 마귀가요. 예배 잘 안 드리고 실패하는 인생이 보이면요. 벌써 나를 삼키려고 딱 준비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준비를 하고 있다. 왜? 그 뒤에 보십시오. 죄가 너를 원한다는 거예요. 죄가 너를 원한다. 왜? 악한 영, 마귀 사탄이 누구를 원한다고요? 너를 원한다는 거예요. 너를. 너가 누굽니까? 가인인데 여러분이에요. 접니다. 저. 염한성입니다. 죄가 누구를 원하냐? 나를 원해. 나를 원해. 원한다는 게 무슨 뜻입니까? 사자가 수풀에 웅크리고 잡아먹으려고 하고 그 독한 눈으로 보는 것처럼 벌써 나를 잡아먹으려고 탁 이렇게 대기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어느 때 그렇게 합니까? 예배 실패하면 벌써 그러고 있다는 거예요. 예배 실패하면. 예배 실패하면. 그러니까 여러분 예배 잘 드려야지만 이 악한 마귀를 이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우리 인생을 7절에 맨 끝엔 이렇게 됐어요. 죄가 너를 원하나 너는 죄를 다스릴지니라. 하나님께 이렇게 말씀하세요. 죄가 이 너가 딱 나구나. 여러분 이름을 이제 마음속에 생각을 하세요. 아, 죄가 나 김땡땡이를 원하는구나. 그런데 나에게는 어떤 능력이 있습니까? 죄를 다스릴 능력이 있습니다.
사자가 아무리 맹수의 왕이라고 해도 나는 그 사자를 확 잡아버릴 능력이 있다는 거예요. 누구처럼? 삼손처럼. 삼손처럼. 사사기에 보면요, 사자가 수풀 속에 팍 있다가 삼손이 지나갈 때 덮쳤습니다. 그런데 삼손이 날라오는 그 공격하는 사자를 잡고 찢어버렸어요. 찢어버렸습니다. 그 능력이 너에게 있다는 겁니다. 죄를 찢어버릴 능력, 죄를 다스릴 능력. 하여튼간에 죄가 나한테 왔다 하면은 그냥 확 찢어버릴 능력이 내 손에 있습니다. 내 손에. 어느 때 있습니까? 예배 드릴 때 생깁니다. 예배 드릴 때. 예배 드릴 때. 자, 그게 무슨 말이냐? 간단히 한 단어로 정리하면 그런 능력을 성령 충만이라고 합니다. 성령 충만. 성령 충만이라고 합니다. 자, 보세요. 4절에 아벨은 자기도 양의 첫 새끼와 그 기름으로 드렸더니 여호와께서 아벨과 그의 제물은 받으셨으나, 5절 가인과 그의 제물은 받지 아니하신지라. 자, 여기서 가인과 아벨이 예배를 드렸을 때 아벨의 예배는 하나님이 받으셨어요. 가인의 예배는 하나님이 받지 않으셨는데 가인이 너무 잘 알았습니다. 그래서 5절에 보니까 가인이 몹시 분하여 안색이 변했다라고 돼 있죠. 자기 예배는 안 받고 옆에 동생 아벨 예배를 받으시니까 가인이 순간 얼굴이 확 안색이 변해버렸습니다. 이거는 무슨 말이냐면요, 누구나 알 수 있을 정도로 하나님께서 예배를 받으셨고 누구나 알 수 있을 정도로 예배를 받지 않았다는 것이 극명하게 나타나는 거예요. 속으로만 알았던 게 아닌 거예요. 속으로 느낌적으로 예를 들어서 아이고 쟤는 은혜 많이 받고 방언하니까 쟤는 성령 받았나 봐. 나는 왜 방언을 못하지? 이 정도가 아니고 누구나 봐도 이것은 반명할 정도가 아닐 정도로 확실하게 눈에 띄게 보였다는 거죠. 그럼 이 당시에 어떤 일이 있었느냐라고 해석을 하냐면 엘리야 때 사건과 비슷한 사건이 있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무슨 말이냐면요, 엘리야가 확 하나님께 기도하니까 불이 하늘에서 확 떨어져가지고 그 예배를 받으셨잖아요. 그런데 바알 선지자들은 암만 뭘 해도 불이 안 떨어지잖아요. 그러니까 불 떨어지는 게 너무 명확하고 그냥 제물을 확 태워버리는 게 너무 이스라엘 백성 눈에 확 띄니까 아, 저 예배는 받아지는 예물이구나 이렇게 알 수 있었던 것처럼 가인과 아벨의 제사 예배 때 하늘에서 불이 떨어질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아벨이 드린 양에는 불이 확 붙어가지고 그 타버리는데 가인이 드린 곡식은 불이 안 떨어지는 거예요. 여기에 그냥 이 곡식 그대로 나온 거예요. 그러니까 그냥 확 눈에 띄는 거죠. 자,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예배 때 내 예배 하나님이 받으셨구나. 이거를 어떻게 합니까? 불이 떨어집니다. 불이 떨어집니다.
내 심령이 불이 떨어집니다. 말씀 듣고 찬양하는데 마음이 변화가 됩니다. 쉽게 말하면 뭐가 온다는 거예요. 뭐가 온다는 거예요. 말씀을 딱 듣는데 아, 주여 하고 뭐가 확 온다는 거예요. 이게. 찬양을 하는데 아버지 하고 뭐가 확 온다는 겁니다. 불이 떨어져야 돼요. 불이. 응? 그 불이 떨어지는 것을 성령 충만이라고 합니다. 그 불을 내가 받아야지만 죄를 찢어버릴 수 있어요. 죄를 찢어버릴 수 있어요. 그러면 여러분 반대로 아, 나는 뭐 이거 모르겠는데 이거 뭐가 안 오는 것 같은데 그럼 어떻게 하시면 되느냐? 여러분 괜찮습니다. 더 기도하시고 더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드리시고 우리 10시 40분부터 찬양 가는데 하여튼간에 한 20분 전이라도 나와가지고 기도하시고. 아니, 여러분 저도 부족한 거를 제가 알기 때문에 저는 미려가지고 기도를 하잖아요. 왜? 아니 내가 내 부족한 걸 아는데 그냥 턱턱 와가지고 할 수 있습니까? 그게 뭐 사람이 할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서가지고 말씀을 하나님 말씀을 전하는 게. 그럼 어떡합니까? 이 죄 많은 염안섭이가 이 자리에 서려면 기도밖에 더 있어요. 기도 팍 해가지고 불 떨어지라고 기도하는 게 불 떨어지라고. 불이 떨어져야 되니까. 응? 그럼 여러분 저만 그런 게 아니잖아요. 그렇죠? 여러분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우리가 불이 떨어지려면은 여러분 좀 와가지고 기도도 팍 해야 돼요. 기도도 예배 시작 전에 와가지고 기도도 팍 하고 그냥 불 받으려고 우리가 팍 아벨처럼 양을 막 준비해가지고 와야죠. 그런 삶을 사는 저와 여러분 모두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아벨처럼 양을 준비하는 인생을 살기를 원합니다. 주님, 우리 예배에 불이 떨어지기를 기도합니다. 우리의 심령에 성령의 불, 성령의 역사가 강력하게 임재되기를 기도합니다. 주님, 주님이 받으실 만한 예배가 드려지고 내 인생도 주님께서 흠향하여 주시는 그 역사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
주머니 속 ticket take it 떠나자 환상의 나라에는 Green grass you know utopia 동물과 뛰놀아 푸르른 초원 블루 오션에 비치는 저 빛처럼 놀라운 His world 아담과 하와 놀라워 그의 솜씨.
너의 잘못된 선택에 응원보다 정체성을 찾아 돌아오길 기도하지. 욕먹을 각오로 필요한 말을 해주는 게 진정한 사랑이야. This true love.
우린 원래 아름다움에 끌리지. Yeah.